할렐루야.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목요일 아침 우리 사무엘상 20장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성경 66권 중에 가장 아름다운 우정이 등장하는 것이 오늘 사무엘상 20장의 말씀입니다. 결론으로 보자면 둘은 원수가 될 수밖에 없어요. 요나단의 아버지 사울은 어떻게든 다윗을 죽이려고 할 수밖에 없고, 다윗은 사울을 피해 도망다닐 수밖에 없지만 그 둘은 주님이 주신 사랑 안에서 아름다운 우정을 이어갑니다. 다윗과 요나단을 보면서 친구가 될 수 없고 우정을 유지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능해요. 우리도 오늘 우리의 삶에서 인간의 사랑이 아닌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으로 여러분 주변의 사람을 우리 사랑하고 섬기는 오늘 목요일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볼 때에 여러분, 이스라엘 나라는 신정 국가예요. 신인 여호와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이스라엘 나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드러날 수 있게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 이스라엘 나라의 왕인 사울 왕이에요. 그런데 우리 앞에서 살펴봤죠. 사울 왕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음을 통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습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려고 하는 다윗을 죽이려고까지 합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18장, 19장, 20장을 보면 다윗은 사울을 피해 끊임없이 도망을 다녀요. 그런데 우리는 다윗의 모습을 통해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배우게 됩니다. 끊임없이 다윗을 죽이려 하고 다윗을 제거하려고 하는 사울. 이러한 상황 속에서 다윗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은 자신의 힘과 방법으로 사울과 맞서 싸우는 것일 것입니다. 그런데 사무엘상을 살펴보면 다윗은 자신의 힘으로 사울을 어찌하려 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고 끝까지 하나님의 방법을 기다립니다. 어떻게 다윗은 죽음이 오고 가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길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는 믿음 때문에 가능했어요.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은 나를 공격하는 이 사울조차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힘들고 어렵고 자신의 힘으로 어찌 할 수 있는 상황이지만 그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깁니다.
우리도 이 시대 가운데 다윗과 같은 신앙이 필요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우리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려 하지 말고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맡깁시다. 하나님께 맡김을 통해 하나님이 기적을 베푸는 그 은혜와 그 능력을 맛보는 우리 옥토교회 성도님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은 고난과 위기의 상황 속에서 누구를 버리지 않아요? 다윗을 버려두지 않습니다. 사울 왕의 수많은 위협 속에서 그를 위기 속에서 구해줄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준비하셨어요. 그 사람이 바로 사울의 아들 요나단입니다. 요나단은 자신의 아버지는 다윗을 인정하지 않았지만 요나단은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있다 보니까 우리 아버지의 때는 끝이 났구나. 이제 하나님께서 그 촛대를 다윗에게 옮긴 줄 알고, 우리 앞에 사무엘상 18장 3절의 말씀을 보면 왕권의 상징인 왕의 옷과 활과 칼과 띠를 다윗에게 줍니다. 다윗이 힘들고 어렵지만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견뎌낼 수 있었던 것 같은 요나단과 같이 자신을 인정해주고 위로해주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이 시대에 우리가 어려움에 처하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해 줄 사람과 또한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힘들고 어려운 그 상황 가운데 고아와 같이 여러분을 내버려 두지 않을 거예요. 반드시 찾아와 주시고 반드시 말씀으로 찾아와 주시고 위로의 사람을 보내주셔서 여러분을 일으켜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눈을 열고 오늘도 여러분에게 찾아오시는 성령님, 하나님의 말씀, 위로의 사람들을 만나서 새 힘을 얻는 우리 목요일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